복면취업왕.
이렇게 강의해요, 아예. 그 자소서를 잘 쓰는 방법이 아니고 자소서를 빨리 잘 쓰는 법을 강의를 해요, 보통.
빨리 쓰는 법. 음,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취업 컨설턴트에서 사실은 왈가왈부가 많잖아요. 왜냐하면 모든 취업 컨설턴트들, 특히나 사설 컨설턴트들은 제일 처음에 자소서로 시작을 해.
음, 음,
시작을 자소서에 강의로 나가고 쉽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면 그 사람들이야 자소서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어요. 자기가 강의를 하는데.
음,
근데 한 5년, 6년 지나고 나서 좀 현실 알고 나면은 이런 생각을 하잖아, 않아요?
음.
자소서 뭐 중요한가? 이런 생각 우리처럼 하잖아.
그치, 그치.
이게 무슨 소리야?
그래서 그 뒤 되면은 이제 우리들, 아니, 나처럼 복부 타라. 복부 타고 최대한 많이 내라. 100개 내든 80개 내든 네가 직무 맞춰가지고 최대한 많이 써가지고 많이 내면은 그만큼 자소서 양도 늘어난다. 합격량도 늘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저는.
대신에 그건 있지. 이제 초반에 기본 초안을 만들어 놓을 때는 공들여서
틀 만든. 그치. 그러면 틀
맞아요.
만들어 놔야지.
만드는 법 좀 특이한 좋은 점, 좋은 법 있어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사 지원을 했을 때도 그렇고 뭐 이직이나 이런 걸 고려했을 때도 그렇고 채용 공고일과 채용 회사 그리고 마감 그리고 뭐 이렇게 URL 기타 등등 있잖아요. 필요한 우대 사항 이런 것들을 엑셀에다 쫙 정리를 해놔요.
뭐 그거 그 지원하기 전에 아니면 지원 후에?
지원할 때 하면서 이렇게 내가 오늘 스크랩한 것들이 여러 포탈에서 본 것들일 거잖아.
아, 할 때?
그러니까 그걸 다 정리를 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는 거지.
아. 응?
헐.
준이님은 또 뭐 아이디어.
<laughs> 네.
아까 그 초반 분석을 이제 어떤 기업 베이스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분석을 이제 해야 되는데 직무 역량 베이스로 자기 스토리 소스들을 좀 여러 개 뽑아놓는 게 좋아요.
아, 그치. 먼저 적어야지.
예를 들면
그치, 그치.
음, 음.
커뮤니케이션이면 커뮤니케이션 역량에 관련된 나를 셀링할 수 있는 스토리 3가지 이런 식으로 해서 엑셀에 탭별로 정리를 해
맞아.
네.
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지원하는 포지션에 따라서 그걸 넣으시면 되고, 하나 더 꼭 하셔야 되는 게 아무리 이력서 필터링이긴 하지만 자소서 안에 그 역량 키워드가 있는지를 체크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있지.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에 본인이 지원하는 포지션에 그 직무 역량에 베이스한 그 역량 키워드를 꼭 자기소개서에 넣으시길 바랍니다.
직무의 제일 중요한 역량들. 그쵸. 이제 여기서 이제 좀 팁을 좀 드리면은, 원래 이제 지금 사실 지금 시점은 늦었어요. 아마 이 방송이 나가게 된 시점이 4월에서 5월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저희가 좀
헐. <laughs>
하반기도 있어요, 우리에게.
하반기 얘기도 하면은 얘기하면은 하반기 기준으로 8월 초, 7월 말, 그 다음에 상반기 기준으로 1월 말에서 2월 초쯤에 하셔야 되는 게, 일단 자기소개서를 자기가 가고 싶은 회사 위주로 몇 개를 써본 다음에 800자짜리로 쓰는 게 좋아요.
맞아, 맞아. 갑자기 목 타는데? 어. 음, 음, 음,
800자짜리를 써놓고 나서 첨삭을 막 하는 거야. 사람들한테 받고
맞아요.
어,
이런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를 줄이는 거예요. 뭐냐, 500자나 400자짜리로 줄이는데 확 줄이는 게 아니고 조금씩 바꾸는 거야.
음, 음,
단어 바꾸면서 그러니까 하였습니다를 했습니다로 바꾸면서 조금씩 바꾸면서
맞아요.
음,
700자 때 저장, 600자 때 저장, 800바이트 때 저장, 뭐 1600, 1200바이트 저장 해가지고 800자부터 500자까지 쭉쭉쭉 줄여나가면은요, 딱 그 해당하는 그런 그 컨텐츠에 맞춰가지고 400자, 500자, 600자, 700자, 800자, 400자, 500자, 600자, 700자, 800자가 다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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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먼저 좀 작업을 한 대여섯 개, 7개 정도 해놓고 나서 시즌에 들어가시면 복붙이 좀 가능해지거든요.
음, 음, 음,
이런 것도 한번 연습해 보실 필요가 있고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덧붙일 만한 거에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마지막 하나 얘기할 건데, 그게 뭐냐면은 그 생각이 사실은 요즘에 좀 바뀌고 있는 게 하나 있어.
음, 음.
메인 계열사가 되게 많은 있고 그 다음에 하위 계열사들, 그 다음에 쩌리 계열사들이 많은 그런 그룹 동시에 나오는 거, 롯데, 그 다음에 SK는 좀 빼자.
전리. 어,
SK는 다 힘드니까.
음,
어,
롯데그룹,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은 포스코대비는 아니고 KT 같은 경우에 하반기에 많이 뜨고 이럴 때 의외로 작은 회사인데 괜찮은 회사들 중에서 정말로 지원을 별로 안 해가지고 한 600개, 500개밖에 안 들어간 회사 되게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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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많아요. 이걸 롯데도 보면은 500, 600개밖에 안 들어간 회사가 진짜 많아요.
음.
거긴 다 본다. 안 볼 수가 없는 게 너무 적어서. 그래서 사실 이게 보편적으로 다 통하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소서 안 본다라는 말이 전부 통하다는 게 아니고,
아예 안 본다는 건 아니라는 거지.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쵸. 이제 TO가 근데 대충 뭐 50명, 100명인 회사에서 10,000개, 2만 개 들으면 못 본다는 얘기지.
그렇지.
근데 막 500개, 600개밖에 안 들어간 회사는 보니까 자소서를 못 쓰면 또 안 되긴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 이런 거는 기본에 깔고 가시고, 자소서는 잘 써야 되지만 대신에 혼신을 다해서 개같이 혼신을 다해서 하나를 내는 것보다는 대충 써가지고 10개, 20개를 내는 게 낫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렇지. 네.
그러니까 지원 모수를 늘리라는 얘기지, 결론은.
그치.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치?
음.
자, 그럼 이제부터 마지막으로 우리는 복면취업 왕!
왕.
입니다.